그대의 마음의 불을 지펴라. 당신의 작은 불씨가 다른 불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신의 열정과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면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물러나서 조용하게 있으면 나아가기 쉬워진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조용하게 유지하면 못 이룰 일이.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하며 누구나 상처를 입는다. 그러나 그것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것이 인간이다. 인간은 완벽하지 않으며 실수와 상처를 겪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이를 극복하고 성장하는 것이 인간이다. 관대한 인간은 모두를 용서하고 엄격한 인간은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않는다. 관대함은 타인에 대한 이해와 용서의 자세를 가지며 엄격함은 자신에 대한 책임감과 규율을 지키는 자세를 가진다. 큰 잘못은 반드시 적발해 벌을 주어야 한다. 그러나 작은 실수는 내버려 두기도 하고 일부러 모르는 척하기도 해야 한다. 또는 아무도 모르게 본인을 불러 순한 말로 부드럽게 타일러 스스로 반성하도록 유도함으로써 새로운 마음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좋다. 방종에 빠지지 않을 정도로 관대하게 나무라되 엄중하면서도 가혹하게 하지 않고 온화한 정과 덕으로 감복하고 기뻐하게 만드는 것이 지혜이다. 효자는 산을 옮긴다. 어떤 일이 어렵더라도 효자는 그것을 이루어낸다. 효도하고 공경하면서도 윗사람을 침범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드물 것이니 윗사람을 침범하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면서도 난리 일으키기를 좋아하는 자는 있지 아니하다. 군자는 근본에 힘을 쓰는 것이니 근본이 서면도가 생기는 것이다. 효도와 공경이 비로소 어질매 근본이다. 무릇 사람의 마음은 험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은 하늘보다 더 어려운 것이니라. 하늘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과 아침, 저녁의 구별이 있지만 사람은 꾸미는 얼굴과 깊은 감정 때문에 알기가 어렵다. 외모는 진실한 듯 하면서도 마음은 교활한 사람이 있고 겉은 어른다운 듯 하면서도 속은 못된 사람이 있으며 겉은 원만한 듯 하면서도 속은 강직한 사람이 있고 겉은 건실한 듯 하면서도 속은 나태한 사람이 있으며 겉은 너그러운 듯 하면서도 속은 조급한 사람이 있다. 그러므로 군자는 사람을 쓸 때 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 그 충성을 보고 가까이 두고 써서 공경을 보며 번거로운 일을 시켜 재능을 보고 뜻밖의 질문을 던져 지혜를 보며 급한 약속을 하여 신용을 보고 재물을 맡겨 어짐을 본다. 또한 위급한 일을 알리어 절개를 보고 술에 취하게 하여 절도를 보며 남녀를 섞여 있게 하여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아야 한다. 이마저 어렵다면 먼저 그 사람이 행하는 바를 잘 보고 이어 그렇게 하는 까닭이나 이유를 잘 살피며 그 사람이 편안해하는 것을 꼼꼼히 들여다본다. 모든 사람이 그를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피고 모든 사람이 그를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살펴야 한다. 기회는 새와 같은 것, 날아가기 전에 꼭 잡아라. 기회는 금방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잘 활용하라. 알고 나면 슬픔이 있고 배우면 기쁘게 된다. 지식과 배움으로 인해 자신의 무지와 부족함을 깨닫게 되는 것은 슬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계획 없는 삶은 실패를 계획한 것이다. 미래를 계획하지 않고 무작정 살아가면 실패할 확률이 높다. 이미 시간을 낭비한 자가 가장 큰 낭비를 한다. 시간을 헛되게 써버린 사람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것이다. 끈을 길게 하면 기다리는 자가 즐거움을 느낀다. 어떤 일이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인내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성취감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참으로 죽을 만한 일이 없으니 참으로 사는 일도 없다. 삶은 일종의 생존 게임이며 그것을 극복하고 이기기 위해서는 죽음과도 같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야 한다. 갑작스럽게 화를 내지 말 것이며 격렬하게 성내는 일을 경계해야 한다. 갑자기 참을 수 없을 만큼 화가 폭발할 때는 꾹 참고 즉시 행동하는 일을 삼가도록 한다. 이때 하루가 지난 뒤에 생각하거나 삼 일이 지난 뒤에 곰곰이 생각하면 사리에 맞게 판단할 수 있을 것이다. 갑자기 성을 잘 내는 사람은 풀어지기도 잘하므로 머지않아 이성을 회복할 것이다. 참고 기다림으로써 앞으로 당할 화를 면하고 허물을 쌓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일이다.
관대하고 너그럽게 대하여 순종하게 만들어라. 부드럽고 아름다운 태도를 지닌 사람은 반드시 높은 지위를 오래도록 유지할 것이다. 이에 비하여 울분을 자주 터뜨리며 사납게 성을 잘 내는 자는 중도에서 실각하는 경우가 많다. 이와 같은 일을 살펴볼 때 아름다운 태도를 지니고 살아가는 일이 좋다. 버리지 않으면 가치 있게 쓰인다. 세상의 이치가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물건을 필요한 용도에 맞게 만들었다. 그러므로 한 가지 물건이라도 소홀히 여겨버리는 것이 없다면 재물을 잘 사용하는 것이다. 아는 자가 말하고 모르는 자가 듣는다. 지식과 경험을 가진 사람이 말하는 것은 더욱 가치 있으며 이를 듣고 배우는 것은 중요하다. 어떤 일이든 그것을 이루기 위한 시작은 결심이다. 결심과 의지만 있다면 절반은 성공한 것이다. 지나치게 충성스러운 측근을 조심하라. 가까운 주변 인물의 말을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충성스러운 마음에서 정중하게 하는 말 같지만 그들의 말에는 언제나 사사로운 뜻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저희들끼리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누는 척하다가 그들 중 한 사람이 짐짓 나무라는 체하며 말을 중지시키는 것은 당신의 귀에 흘러들어 가도록 하기 위한 행동이다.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한다. 사람을 다루는 방법은 상과 벌의 두 가지가 있다. 공로가 있는데 상이 없으면 열정을 다해 일하지 않을 것이다. 한편 잘못을 했는데도 나무라지 않으면 그들은 당신을 우습게 볼 것이다. 전력을 다해 일하지 않고도 책망을 받지 않는다면 그들의 마음은 어느덧 사방으로 흩어지고 모든 일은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말 것이다. 공책 한 권을 마련하여 한 장에 한 사람씩 이름을 적은 후 공적과 과실을 기록한다. 그 결과 죄과가 있는 사람에게는 바로 지제하고 공적이 있다면 그것을 여러 등급으로 나누어 그에 대한 대가를 충분히 주어야 한다. 남의 착한 행실을 보고 자신의 착한 점을 찾아내고 남의 악한 행실을 보고 자신의 악한 점을 찾아내라. 분수에 넘치는 사치를 자제하라. 집이나 타는 수레, 그 밖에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물품과 같은 것의 사치스러움이 일정한 규범을 넘어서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이다. 인자함은 사람의 마음이 깃들 수 있는 편안한 집이고 의로움은 사람이 다니는 바른 길이다. 편안한 집을 비워두고 바른 길을 가지 않으니 슬프기 그지없는 일이다. 중요한 일이 생기면 옷을 단정하게 차려입고 묵묵히 앉아서 정신과 기운을 함양한다. 이윽고 마음이 안정되면 그날 해야 할 일들을 차분하게 떠올려보며 과연 어떻게 그 일을 처리할 것인가를 생각한다. 제일 먼저 처리해야 할 일과 나중에 처리할 일의 순서를 정한다. 일의 순서가 분명해지면 맨 먼저 처리해야 할 일에 대한 최선의 방법을 생각한다. 순간순간 찾아드는 사리사욕을 끊어버리고 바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마음가짐을 추스려야 한다. 나는 하루에 세 차례 반성한다. 중요한 일을 함에 일을 있어서 소홀함이 없었는지, 법과 사귐에 미덥지 못했는지, 정확히 익히지 않고 전하지는 않았는지. 다음에 네 가지를 두려워해야 한다. 첫째, 도의에서 벗어나는 것. 둘째, 학문을 게을리하는 것. 셋째, 정의를 듣고도 실행치 못하는 것. 넷째, 착하지 않음을 고치지 못하는 것. 이를 항상 두려워하고 그렇지 않았을 때는 즉각 반성하고 고쳐야 한다. 타인의 지적에 감사하라. 가지를 잘 쳐주고 받침대로 받쳐준 나무는 곱게 잘 자라지만 내버려둔 나무는 아무렇게나 자란다. 사람도 이와 마찬가지여서 남이 자신의 잘못을 지적해주는 말을 잘 듣고 고치는 사람은 그만큼 발전한다. 한번 해보고 뜻이 맞으면 계속하라. 어떤 일이든 첫 시도에서 바로 성공할 수 없지만 계속 시도하고 노력하면 성공에 이르게 된다. 한 사람이 어려울 때에는 모든 사람이 돕는다. 어려울 때에는 서로 도와서 해결하면 좋은 결과를 얻다. 물에 빠진 사람이 구명보트를 기다리면 죽는다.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 행동하지 않으면 해결이 되지 않는다. 군자는 믿음을 쌓고 소인은 물건을 쌓는다. 군자는 믿음과 도덕성을 중요시하고 소인은 물질적인 것을 중요시한다. 마음이 예쁘면 천지도 손쉽게 사로잡는다. 마음이 좋으면 어떤 일이든 쉽게 이룰 수 있다. 남의 충고를 달갑게 받아들여라. 그러나 윗사람이나 친구 간에 너무 자주 충고나 간언을 하지는 말라. 부정적인 말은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 자신의 갈 길을 잃어버리지 말고 전력을 다해 충실하라. 자기를 내버려두고 남의 일에 정신이 팔려있는 사람은 자신의 갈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다.
많이 듣고 적게 말하라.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가르침을 들어야 한다. 그러나 그것을 입에서 낼 때에는 참으로 납득한 것만으로 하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것은 입 밖으로 내는 것을 삼가해야 한다. 그래야 비난을 받지 않는다. 높은 지위에 있다면 이 말을 기억하라. 반듯한 판자를 굽은 판자 위에다 두게 된다면 아래에 있는 굽은 판자도 반듯하게 된다. 사람도 이와 같아서 바른 사람을 위에다 앉히면 아래 사람들도 저절로 어긋남이 없을 것이다. 당신은 아직 피지 못한 꽃이다. 곡식에는 싹이 트고서도 이삭을 내지 못하고 꽃을 피워내지 못하는 것도 있고, 모처럼 이삭을 내고 꽃이 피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도 있다. 이처럼 열 살의 신동이라 불리우던 사람도 삼십 세의 범인으로 끝나는 자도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라. 믿는 대로 될 것이다. 하지 말아야 하는 네 가지가 있다. 무슨 일이든 확실하지 않은데도 지레 짐작으로 단정을 내리는 의심, 자기 언행에 있어 반드시 틀림없다고 단정 내리는 확신, 자기의 의견만 옳다고 우기는 고집, 매사를 자기만을 위한 이기적인 아집이다. 잘못이 있다면 숨기지 말고 되돌리기 위해 애써라. 군자라 하더라도 인간인 이상 과실은 있기 마련이다. 그러나 그 과실은 일식이나 월식 같은 것이어서 누구나 이것을 보게 된다. 그러는 사이에 군자는 곧 그 잘못을 고친다. 그때에는 일식과 월식이 끝나 빛남을 우러러보듯 군자의 덕을 우러러보게 되는 것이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기쁨이 됩니다.